현재도 계정을 보시면 3개월 전에 운영되었던 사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에서 12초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9개에서 10개의 슬라이드가 동일한 인터벌을 두고 재생되며 각각의 슬라이드에 따라 음량은 같지만 주파수가 다른 버저음이 나오고 흰 바탕에 파란색, 빨간색만 나오며 사각형의 크기가 제각기입니다. 또 좌측 하단에 숫자가 적혀있고 슬라이드가 넘어갈 때마다 번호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파란색과 빨간색이 겹칠 때면 빨간색이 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시간 간격이 단 몇 초도 되지 않고 쉬는 시간 없이 계속 영상이 올라온다는 점입니다. 사람이 일일이 올리는 것으로 보이지 않아 보이는 영상은 2017년 5월 22일 영상 업로드가 멈췄다가 2018년 8월 중순에 다시 시작해 2019년에도 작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에펠탑 영상도 갑자기 올라온 것을 통해서 다양한 도시전설이 나왔는데 난수방송, 외계인의 신호, 비밀조직의 연락을 취하는 암호 등이라는 말이 나왔고 인기가 커지자 당시 BBC도 암호 해독가들에게 자문을 구하면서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노력했고 결과는 헛짓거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늦게 밝혀진 사실이 구글사의 테스트 계정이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올라온 영상들은 유튜브 영상질을 측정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돌린 것이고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업로드 이전의 영상의 질과 비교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불과 작년에도 업로드되었던 Webdriver torso, 올해도 작동할 것이라 기대를 걸어봅니다. 이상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